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이에요. 지금 포에타 서버에서 치유성 사십오 렙 찍고 조금 호법성이 끌려가지고 호법성을 키우고 있습니다. 닉네임은 버섯이고요. 치유성은 민들레였죠. 민들레 캐시무기도 샀는데 너무 약해가지고 일단 호법, 호법성 좀 키우다가 좀 각을 보겠습니다. 뭘로 본캐를 할지. 지금 호법성 닉네임 버섯인데 버섯 탈 것 타고 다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버섯 보여드릴게요. 너무 귀엽죠? 얘는 이름이 펑기예요. 펑기. 이 버섯 몹 이름이. 아무튼 그렇고 지금 열심히 그 아이온투 짬날 때마다 하고 있는데 어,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루즈한 느낌도 있고 제가 좀 이런 거 잘 모르다 보니까 그래도 테라를 좀 해봤긴 하지만 잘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조금 루에, 루즈해지는데 자꾸 본캐를 변경하다 보니까 더 루즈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혹시 어, 포에타 서버, 천족 서버이신 분들 친추 주시면 네, 받겠습니다. 댓글로 어떤 닉네임으로 친추했다 뭐 이런 거 남겨주시면 받을게요. 친장에 막 모르는 사람 많아요. 이거 그거 하느라고 그거 업적 하느라고 했는데 뭐 여러분들 친추 주시면 친추 안, 친상 안 할게요. 어쨌든 지금 아이온투 제가 요즘에는 메렌을 안 하고 아이온투만 하고 있습니다. 네, 메이플 원도 당연히 안 하고 있어요. 메이플 원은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고 메렌은 지금 접은 지 거의 한 두 달 정도 됐네요. 그래서 지금 치지직에서 안어이라는 이름을 방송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아이온투 유입은 역시나 유튜브 쇼츠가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. 쇼츠 라이브. 쇼츠 라이브가 사람이 많이 유입이 되는 것 같아. 근데 맨날 내가 유튜브 했다가 치지직 했다가 막 이러니까 더 갈피를 못 잡겠는 느낌이라 그냥 이번에는 좀 진득하게 치지직 할 거니까 치지직으로 넘어와 주세요. 유튜브는 가끔가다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예, 근황도 올리고 좀 정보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